안녕하세요. 김포 고물상 길냥아빠입니다. 네, 오늘 아침은 영하 사 도예요. 네, 오늘도 많이 와서 밥을 먹고 있고요. 음, 꼬맹이도 있고, 얘는 왜 저기 저러 갔지? 네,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여전히 까칠이는 왜 이렇게 애들을 때리는지 모르겠어요. 서열인 건지. 그래도 따지면 다 가족인데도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같이 먹기도 하고 그러네요. 오늘도 아침에, 아침에는 크게 일이 없네요. 오늘은. 네, 얘네들이 조금 밥 먹고 따뜻하게 쉬다 갈 수 있도록 난로도 틀어놨고요. 이건 제가 추워서 예, 틀었지만 얘네들하고 같이 좀 따뜻하게 있을게요. 얘는 여기가 좋나 봐요. 항상 저기 올라가서 있어요. 얘랑 쭈쭈랑 까망이랑 삼식이랑 꼬맹이도 좋아. 그리고 애기, 예, 제일 애기 고양이는 밖에 있어요. 밖에 어미하고 다른 한 마리 고양이가 또 있어요. 걔네랑 밖에 있어요. 새끼는 애기가 사무실에 자주 들어와서 밥을 먹게 되면, 예, 빨리빨리 클 텐데 봐야죠. 이따 낮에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요. 삼식이는 밥을 덜 먹었을 것이고, 너는 까칠이가 때려서 일로 왔니? 어? 까칠이 없을 때까지 여기 있다가 갈 거야? 아니면 따뜻해서? 어?
야, 까망아, 그거 호스는 발톱으로 해서 구멍 나면 안 돼. 청소기가 제대로 안 될걸. 야, 저쪽에 밥 사료 많은데 왜 없는 걸 먹니? 까망이도 같이 올라와서 저희가 푹신해서 줬나? 자기들끼리 움직이다가 사료 저렇게 흘리고 먹으면서 고개 흔들고 흘리고.